네, 안녕하세요. 스페셜솔져 영상을 찍는 상콤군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스페셜솔져 이벤트 쿠폰, 오늘 거는 네, 여기 보이시는 이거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이벤트가 하나 더 시작이 됐더라고요. 네. 하는 방법은 여기 오른쪽에 위에 있는 알림을 들어가셔서 한글날 오엑스 퀴즈를 네, 들어가신 다음에 한글날 기념 오엑스 퀴즈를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린다는 웹게임즈 한글날, 한글날 기념 오엑스 퀴즈가 네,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걸 다 맞춰야 되는데요. 한글은 옛날 훈민정음이라 불렸다. 맞는 것 같아요. 훈민정음 국보 제칠십오 잘 모르겠는데 일단 X 해볼게요. 자음 열아홉 개와 모음 스물두 개. 어, 일단 오로 한번 해서 제출. 아, 오답이 있습니다. 네, 기회는 무제한으로 네, 주어집니다. 이거를 오로 바꿔서 네, 오답이라네요. 그럼 이거를 한번 X로. 네, 이거는 오, 오엑스 답이었는데 일단은 문제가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시 들어가면은 다 다른 문제예요. 네. 저랑 문제가 다르실 수 있는데 뭐 기회는 무제한이니까 여러 번 시도하셔서 맞추시길 바랍니다. 네, 한 번 더. 오답이 있다네요. 음, 네, 한 번 더 하면 이미 보상을 받았다고 나오네요. 네, 보상은 이만 골드를 네, 지급해줍니다. 이만 골드 꽤 큰 돈이니까 네, 꼭 한 번씩 하길 바랍니다. 네, 이만 골드로 일단은 강화 네, 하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걸 다 맞춰야 되는데요. 한글은 옛날 훈민정음이라 불렸다. 맞는 것 같아요. 훈민정음 국보 제칠십오 잘 모르겠는데 일단 X 해볼게요. 자음 열아홉 개와 모음 스물두 개. 오늘 새로운 이벤트가 하나 더 시작이 됐더라고요. 네. 하는 방법은 여기 오른쪽에 위에 있는 알림을 들어가셔서 한글날 오엑스 퀴즈를 네, 들어가신 다음에 한글날 기념 오엑스 퀴즈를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린다는 웹게임즈 한글날, 한글날 기념 오엑스 퀴즈가 네. 네, 안녕하세요. 스페셜솔져 영상을 찍는 상콩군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스페셜솔져 이벤트 쿠폰, 오늘 거는 네, 여기 보이시는 이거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어, 일단 오로 한번 해서 제출, 아, 오답이 있습니다. 네, 기회는 무제한으로 네, 주어집니다. 네, 이거를 오로 바꿔서 네, 오답이라네요. 그럼 이거를 한번 X로, 네, 이거는 오, 오엑스 답이었는데 일단은 문제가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시 들어가면은 다 다른 문제예요. 네. 저랑 문제가 다르실 수 있는데 뭐 기회는 무제한이니까 여러 번 시도하셔서 맞추시길 바랍니다. 네, 한 번 더 오답이 있다네요.